김훈의 내 젊은 날의 숲. 여름의 숲은 크고 깊게 숨쉬었다. 나무들의 들숨은 땅속의 먼 뿌리 끝까지 닿았고 날숨은 온 산맥에서 출렁거렸다. 뜨거운 습기에 흔들려서 산맥의 사면은 살아있는 짐승의 옆구리처럼 오르내렸고 나무들의 숨이 산의 숨에 포개어졌다. 소나기는 산맥의 맨 끝자락부터 훑으며 다가왔다. 소나기가 쏟아질 때 안으로 눌려있던 숲의 날숨이 비가 그치면 골짜기에 가득 차서 바람에 실려왔다. 비가 그친 한낮에 어린 벚나무 숲의 바람은 가늘고 달았다. 비가 그치고 해가 내리쪼이면 잎이 넓은 떡갈나무 숲의 바닥에는 빛들이 덩어리로 뭉쳐서 흩어져 있었고 뭉쳐진 빛들의 조각이 바람에 흔들리는 잎 그림자 사이를 떠다녔다. 잎이 가는 소나무나 전나무 숲에 빛이 닿을 때 잎들의 사이를 지나면서 부서진 빛의 입자들이 미세한 가루로 숲의 바닥에 깔렸다. 빛의 가루들은 튕겨오르지 않았고 땅에 쌓인 솔잎 사이로 스며들어서 소나무 숲은 흙밑이 밝았다. 해가 들면 젖은 숲이 마르면서 냄새를 토해냈다. 잎 큰 떡갈나무 숲의 바닥 냄새는 무거웠고 소나무나 전나무 숲의 바닥 냄새는 가벼웠다. 넓은 잎은 가는 잎보다 먼저 부식해서 흙이 되었는데 넓은 잎이 삭은 흙이 쌓여서 오래된 흙의 깊은 냄새를 뿜었다. 그래서 늙은 숲의 냄새는 깊었고 젊은 숲의 바닥 냄새는 얇고 선명했다. 젖은 나무에 빛이 닿으면 햇빛을 받는 쪽으로 달린 잎들은 굵은 잎맥으로 기름기를 흘렸고 그늘 쪽으로 달린 잎들에서는 여린 빛이 흘렸는데 바람이 불면 잎들이 거느린 그림자 속에 빛이 뒤섞였다. 젖은 숲이 마를 때 숲속의 나무들은 제가끔 한 그루의 발광체였다. 패랭이 꽃과 노랑어리 연꽃을 대생하다 보니까 여름이었다. 풀과 꽃은 겨우 그릴 수 있지만 숲과 산은 온전히 보이지 않았다. 숲은 다가가면 물러서고 물러서면 다가와서 숲속에는 숲만이 있었고 거기로 가는 길은 본래 없었다. 본다고 해서 보이는 것이 아니고 보여야 보는 것일 터인데 보이지 않는 숲에서 비 맞고 바람 쏘이고 냄새 맡고 숨들이 쉬며 여름을 보냈다.